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3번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저울의 종류를 달리하면서 양팔 저울, 대저울, 전자저울, 저울의 종류를 달리하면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해보는 상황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보기에서 먼저 첫 번째 상황. 양팔 저울로 한쪽 접시에 1kg의 추를 올려두고 나머지 한쪽 접시에 가를 올려두었더니 이렇게 이제 접시 위에다가 <laughs> 올려두었다. 근데 얘가 어느 쪽으로 기울었다라고 했냐면 1kg의 추를 올려둔 쪽으로 접시가 아래쪽으로 기울었다. 1kg 추, 뭐 이렇게 추가 이렇게 생겼다. 추 1kg 내려가더라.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떤 물체가 올려져 있을 때 이렇게 내려갔다. 그러면 얘가 1kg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얘가 더 무겁다. 추가 더 무겁다. 그래서 가의 무게는 1kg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 1kg의 추를 올려둔 쪽의 접시가 아래쪽으로 내려갔다. 1kg보다 작은 물체가 가구나라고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체. <clears throat> 남 대저울의 받침점에서 왼쪽으로 30cm 떨어진 위치에 1kg의 추를 걸었대. 여기에다가 1kg의 추를 걸었어. 그리고 받침점에서 오른쪽으로 20cm 떨어진 곳에 재려고 하는 물체인 나를 걸었어. 그랬더니 얘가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기울어졌대요. 그러면 수평을 이루게 하려면 이 받침점을 <clears throat> 어떻게 이동시켜야 될까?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이 물체와의 거리를 가깝게 만든다. 받침점을 이동을 시켜서, 아니면 물체를 더 안쪽에다가 건다. 어쨌든 받침점과 이 물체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도록 이동을 시켜야 얘가 수평을 이루기에 좋겠다. 얘가 지금 여기가 더 무거운 상태가 돼가지고 얘를 이쪽으로 옮겨주거나 아니면 요거를 안쪽에 걸어서 얘네가 가까울 수 있도록 시소를 생각하면 좀 이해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그리고 지렛대 원리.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나의 무게를 어떻게 구할까? 그 앞에서 계산식을 제시해 줬었는데 이 대저울의 방식에서 재려고 하는 물체의 무게를 X값으로 두고 받침점과 물체 사이의 거리가 지금 20cm이고 그리고 추의 무게가 지금 1kg짜리를 걸었고 받침점에서부터 이 추가 걸려있는 곳까지의 거리가 30cm일 경우에 어느 쪽으로 이제 더 무거운 걸로 기울어졌냐면 여기가 이제 더 무거운 것으로 일단 기울어졌다. 이 상태에서 이 물체의 무게를 짐작을 해보니까 얘가 30이라는 값이 나오고 그리고 얘가 이제 20이라는 값이 나왔을 때 X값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될까? 20분의 30보다는 이 X가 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이 X가 1.5kg보다는 클 것이다. X가 더 무거울 것이다. 짐작할 수 있고, 그러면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가는 1kg보다 작을 것이다. 얘가 지금 이쪽이 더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짐작을 했었는데 나의 무게는 1.5kg보다는 더 크다라고 예상이 되니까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가의 무게가 더 작다, 나가 더 무겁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선지에서 이제 적용이 되죠. 그리고 전자저울, 금속 탄성체를 활용해서 우리 그 무게를 측정하는 전자저울 같은 경우에 아무런 물체도 올려놓지 않은 전자저울의 금속 탄성체의 길이가 원형일 때 이제 10cm 길이를 차지하는 탄성체였대요. 근데 이 저울 위에다가 10kg의 상자를 올려두었더니 어느 정도의 이제 스트레스가 발생을 했을 것이고 그 스트레스에 따라 strain이 발생했을 것인데 이제 변화량이 생기겠죠. 원래는 10cm였다가 1cm가 늘어나서 변화 후에 이 탄성체의 길이는 11cm가 됐어. 그래서 이 strain을 구하는 그 방식이 strain이 비율이었는데 원래 상태 분의 10cm 분의 변하고 난 후에 11cm였을 것이고 변하기 전에 10cm. 그래서 변화량은 10분의 1cm, 10분의 1만큼 변했다. 약 원래보다 10% 정도의 그 변화량이 발생했네. 10kg 늘어날 때 10%의 strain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그쵸? 그래서 얘가 strain 10% 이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10분의 1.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얘를 그대로 둔 채로 10kg의 상자를 올려둔 채로 또 다른 이제 재려고 하는 물체를 그 옆에 바로 또 올렸어. 그랬더니 탄성체가 지금 11cm인 상태였거든요. 10kg 무게의 물체가 올려져 있었어가지고. 근데 얘가 12cm로 늘어났대요. 그럼 또 1cm의 변화량이 발생했네. 그러면 똑같은 비율로 얘가 탄성체가 늘어나고 줄어들고 해야 되잖아. 근데 달을 딱 올렸더니 또 비슷한 똑같은 그 길이만큼 늘어났어. 10kg의 물체를 올렸을 때만큼 또 늘어났어. 그러면 얘가 다 물체의 무게가 아마도 이 물체 10kg짜리랑 똑같겠다. 변화량 똑같으니까. 그래서 다의 무게는 10kg이다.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나다를 비교하면 가는 나보다 작고 나보다 <clears throat> 나와 다는 비교할 수 있나요? 나는 일단 1.5kg보다는 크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었고 다는 10kg이어가지고 나와 다는 비교하기가 조금 어렵겠다. 그죠? 1.5kg보다 큰데 10을 넘어갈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나와 다는 비교하기가 어렵겠습니다. 5번 선지를 보니까 다만을 올린 전자저울의 strain gauge의 저항은 strain에 따라서 또 증가한다고 했었는데 똑같은 비율로 strain이 증가했으니까 저항도 일정하게 똑같을 거야. 10kg 올렸을 때나 그 다음에 다 물체를 올렸을 때나 그 저항값이 똑같았을 거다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는데 크다라고 해가지고 틀렸네요. 같다라고 해야겠다. 그치? 무게가 똑같으니까. 그쵸? 괜찮나요? 나머지 선지 다 안 해봐도 괜찮을까요? <laughs> 네, 그리고 4번. 네, 초정밀 미량 저울입니다. 얘가 이제 공진 주파수의 변화 값에 따라서 무게를 측정하는 그런 방법이었는데 감소폭이 가장 큰 것이 C고 감소폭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 것이 A고 그 다음에 B다. 그럼 얘가 제일 무겁다. 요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얘가 지금 흡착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많이 줄었고 만약에 떼내면 또 가장 많이 변화하는 것이 C겠다. 탈착했을 때 이렇게 짐작을 해볼 수 있는데 3번에 보면 저울 위에 올려진 세포막 A, B, C를 저울에서 떼버린다면 공진 주파수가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뗐을 때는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그쵸? 네. 그리고 가장 무거운 것은 C다. 가장 변화폭이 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정 진동자 센서에 가해지는 전압을 달리한다면 일정 그 특정 주파수 값을 갖는 전압을 가해줘야 이 고유 주파수에서 공진이 발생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그 특정 주파수 값을 갖는 전압이 아니라 다른 값의 전압을 걸어준다면, 가한다면 이 고유 주파수에서 공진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겠다. 그렇죠? 일정한 특정 주파수 값을 갖는 전압을 가해 주어야 공진이 발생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전압 값이 달라지면 고유 주파수에서 발생하는 그런 공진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겠다. 그리고 4번에서 수정 결정판의 두께를 달리한다면 고유 주파수가 달라질 수 있다. 두께와 잘린면의 각도에 따라서 얘가 주파수가 달라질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고유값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주파수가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수정 진동자 센서의 수정 결정판에서 전기적인 신호와 기계적인 에너지가 상호 변환되는 작용 풀어서 얘기했는데 이게 알고 보면 압전 효과를 설명하는 그런 서술이었네요. 그래서 압전 효과 발생이 적절했습니다. 수정 진동자 센서는 그런 재료였죠. 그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재료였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문제도 한번 확인을 해 봤습니다. 결정성 재료였죠, 수정이. 네.